비가 엄청나게 내리네요. 비가 엄청나게 내립니다. 이게 광동성 심천 쪽에, 심천 동관 이쪽에 소나기 내리는 그 때가 있거든요. 하필 그때 맞춰가지고 지금 출장을 와가지고 지금 완전히 물벼락을 맞고 있습니다.
正在通过行驶缓慢路段，长度100 米，预计通行时间1分钟。
아유, 저녁에 이제 또 약속이 있는데 이게 지금 고속도로를 못 타니까 빨리 이제 고속도로를 좀 타고 가야 되는데 또 비가 너무 와서 안전도 좀 걱정입니다.
400 米后靠右行驶。路面即将有长实线，请驶入最右侧车道。
업체 미팅은 어느 정도 됐는데
请走最右侧车道。
이게 비행기가 연착이 되니까 막 그 다음 일정까지 다 꼬이는 상황이거든요.
即将靠 右下坡，往深圳G4 方向。
이게 이제 제가 중국에서 출장 다닐 때 웬만하면 이런 식으로 일정 안 짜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일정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.
靠 右下坡，往深圳 G4 方向。
그러면 어쩔 수가 없어요. 이제 막 골치 아파집니다. 거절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.
250米后靠右行驶。
어휴, 시원시원하게 번개가 치네. 여기가 이제 광동성의 동관이라는 곳입니다.
靠右下坡，往深圳方向。
동관.
400米处有违规 占车道和限速120拍照。
굉장히 재미난 곳이에요. <laughs> 아이, 걱정입니다. 안전하게만 가면 될 것 같아요. 예, 이제 심천 시내로 들어왔습니다.
靠左沿主路行驶。
심천은 제가 참 와서 쉬어본 기억은 거의 없고요. 맨날 일만 하던 그런 곳인데, 이번에도 와서 지금 또 일만 하게 생겼습니다. 참 이렇게 예쁜 도시도 드물어요. 심천은 완전히 계획으로 지금 만들어진 도시인데 베이징, 상하이 못지않은 또 심천만의 또 자부심이 있거든요. 그래서 온갖 기업들이 다 있고, 올해는 수출이 조금 쉽지 않다 보니까 타격이 심하죠.
靠左沿主路行驶。500米 后靠左行驶。
이쪽은 수출 업체들이 많은데, 그래서 심천에 오니까 또 비가 갑자기 안 옵니다. 이게 참 신기하죠.
路口处有压线拍照。
그리고 오다가 지금 여기 기사분한테 들었는데 심천이 차 번호판이 이제 위에 B라고 쓰거든요. 광동성에서 B 이 번호판에 쓰는데 낮에는 그 위에 B 번호판이 아니면 여기를 못 들어온다고 그러네요. 여기도 이제 차량 통제를 되게 좀 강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.
即将靠左下坡。靠左下坡。
참 저는 이 심천이라는 곳은 정말 무지막지한 동네 같아요.
沿当前道路继续行驶900米。
정말로. <laughs> 다들 여기서 이제 진검승부 펼치는 그런 도시거든요.
前方学府路有400米行 驶缓慢，预计通行时间。
아유, 보통이 아닙니다, 여기는.
심천 시내 모습입니다. 네, 업체 미팅 하러 가기 전에 잠깐 시간이 나가지고 그 시간을 이용을 해가지고 지금 찍어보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온 시점이요, 이 심천에 비가 많이 내리는 시점이라 비가 왔다 안 왔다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. 예, 일 보고 지금 이동하면서 또 동영상을 지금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이게 뭐 날씨가 아까는 비가 내리고 이러더니 다시 이제 또 더워져요. 참 많은 한국 분들이 광동성 날씨하고 뭐 이런 기후적인 것 때문에 잘 안 맞는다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저도 지금 약간 그럴 것 같아요. <laughs> 이 보면은 이 광동성 지역이 나무나 풀이 되게 울창해요. 햇볕도 되게 강하고 일조량이나 뭐 일조량도 좋고 비도 자주 오니까 잘 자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 그 특유의 그 에너지가 있는 것 같아요, 광동 쪽이. 문제는 좀 덥다. 겨울에 올 때 조금 이제 서늘한 거 빼고는 여기 광동성 쪽은 참 이게 그래도 지금이 6월이라 다행인데 8월에 왔으면 아마 죽었을 겁니다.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.
哎，定的在哪里吗？哦哦哦，新世界是吧？OK，好，好，好，我知道了啊，啊，好，嗯嗯。我现在在那个沙井这里。你在公司的话，好像你公司也在沙井是吗？嗯，吃饭有没有推荐的地方？因为就我们三个人，没有别人。
생각보다 이 공사하는 데가 많습니다. 공사하는 데가 많다는 얘기는 도시를 계속 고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. 아니면 더 확장하고 있든지. 그러니까 그 도시가 생명력이 있다는 걸로 저는 느껴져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천이 예전에 대비해서는 활력을 많이 잃은 것 같습니다. 이 중국 수출입이 많이 제한이 되면서 주강삼각주 지역 경제가 많이 타격을 입었다고 하는데, 제가 현장에서 보니까 진짜 그게 느껴집니다. 아우, 옛날에 진짜 바글바글했습니다. 바글바글하고 얼마나 그렇게들 열심히 사는지. 저는 이 심천이라는 도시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서울하고 제일 비슷하지 않겠는가. 물론 이제 뭐 역사라든지 이런 거는 전혀 뭐 이렇게 다른 상황이지만, 심천의 어떤 도시의 분위기가 서울하고 비슷해요. 저는 어떤 분위기냐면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느낌 아주 빠릅니다. 빠르고 아주 열심히 삽니다. 자기 자신한테 스트레스를 많이 주면서 삽니다. 심천에서 이제 편하게 살려고 있는 사람은 저는 없다고 봐요. 여기는 진짜 목숨 걸고 돈 벌려고 다 와가지고 뛰는 그런 곳이거든요. 매번 저도 이제 심천 출장을 올 때마다 그런 좀 자극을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심천에 와서 뭘 쉬어본 적이 없어요. 그냥 심천에만 오면 맨날 일만 엄청나게 하다가.
심천에 대한 영상을 잘 보셨나요? 심천 영상을 편집하는 사이에 제가 지금 <laughs> 항저우로 출장을 와서 이 뒷부분은 제가 지금 항저우 출장 중에 지금 찍고 있습니다. 근데 뭐 편집을 하면 붙이면 되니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예, 그 심천 출장 갔다 와서 많이 느낀 건 여기가 중국에서 수출을 담당하고 있는 수출 기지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길거리의 가게도 상당히 문을 많이 닫고 있었고 타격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또 제가 지인으로 알고 지내던 중국 분들도 공장 문을 닫거나 회사를 휴업을 하는 경우들이 꽤 많더라고요. 아무튼 제가 이제 중국하고 여러 가지 교류를 해오는 와중에 심천도 이럴 때가 있구나 할 정도로 상황이 많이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. 예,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한테는 조금이나마 좀 참고할 만한 그런 영상이었기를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